저는 올해 환갑을 맞은 그리고 한 아이의 어미인 김혜자라고 합니다. 이 사연을 쓰는 지금도 제 손마디는 쑤시고 저려옵니다. 왼쪽 검지에는 이십 년 전 식당 주방에서 뜨거운 솥에 데었던 희미한 흉터가 있고, 오른쪽 손바닥에는 공장 재봉틀에 쓸려 생긴 굳은 살이 돌처럼 박여 있습니다. 제 손은 제 인생의 지도입니다. 모든 길은 단 한 사람, 제 아들 민수에게로 향해 있었지요. 사람들은 제 손을 보고 고생 많았겠다 하지만 저는 이 손으로 제 아들을 키워냈다는 자부심 하나로 살아왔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던 그날이 아직도 어제 일처럼 선합니다. 건설 현장에서 일하던 남편이 발을 헛디뎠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길 한복판에 주저앉아 소리도 내지 못하고 울었습니다. 남편이 남긴 건 낡은 작업복 몇 벌과 감당할 수 없는 빚뿐이었지만 제겐 목숨보다 소중한 아들 민수가 있었습니다. 제 무릎에 얼굴을 묻고 아빠는 어디 갔어? 하고 묻는 여린 아이를 보며 독하게 마음먹었습니다. 그날부터 제 이름은 지워졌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저를 민수 엄마라고 불렀습니다. 살기 위해 닥치는 대로 일했습니다. 새벽에는 신문 배달을 하며 차가운 아파트 계단을 수백 개씩 오르내렸고, 낮에는 파출부 일을, 밤에는 식당 주방을 전전했습니다. 한 번은 강남의 어느 백화점 화장실을 청소할 때였습니다. 대걸레의 소독약 냄새가 지독하게 배어 코가 마비될 것 같았죠. 그때 명품 가방을 든 여자가 딸의 손을 잡고 들어왔습니다. 십수년 전 저와 함께 동네 부녀회 활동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심장이 덜컥 내려앉아 저도 모르게 청소 도구함 뒤로 몸을 숨겼습니다. 그녀는 거울을 보며 화장을 고치다 코를 찡긋거리더군요. 어머, 여긴 냄새가 왜 이래? 빨리 나가자. 그녀는 저를 알아보지 못했지만 제 얼굴은 불타는 것처럼 뜨거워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아무도 없는 계단에 쭈그려 앉아 소리 죽여 울었습니다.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그날 번 돈으로 민수에게 문제집 한 권을 더 사줄 수 있었으니까요. 제 옷은 구멍 나도 민수 옷은 늘 새 것으로 입혔습니다. 한 번은 민수가 폐렴으로 밤새 불덩이처럼 앓던 날이 있었습니다. 온 동네 약국은 문을 닫았고 저는 아이를 들쳐 업고 비를 맞으며 큰 길에 있는 스무네시 약국까지 달렸습니다. 수중에 있던 돈을 전부 약값으로 치르고 며칠을 굶은 채 물로 배를 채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밤새 아이의 이마를 짚어가며 간호하고 다음 날 아침 땀에 젖은 채 잠든 아들의 숨소리가 고르게 바뀌었을 때 저는 세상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제 청춘과 건강, 꿈을 거름 삼아 아들은 무럭무럭 자라주었습니다. 좋은 대학을 나왔고 대기업에 취직했으며 어여쁜 며느리까지 얻어 분가했습니다.
이제야말로 민수 엄마의 역할은 끝났다고, 그것으로 제 인생은 충분히 보상받았다고 생각하며 이 눅눅한 반지하 방에서도 웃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 제 예순 번째 생일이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낡은 휴대폰을 머리맡에 두고 종일 아들의 전화를 기다렸습니다. 점심이 지나고 저녁이 되어 창밖이 어두워질 때까지 전화는 울리지 않았습니다. 서운한 마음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애써 삼켰습니다. 저녁 늦게 적막을 깨고 휴대폰에 알림이 떴을 때 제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연락이 왔구나. 떨리는 손으로 화면을 켰습니다. 하지만 반가운 아들 이름 옆에 찍힌 건 다정한 목소리가 아닌 차가운 숫자 십만 원이었습니다. 생일 축하한다는 흔한 메시지 하나 없었습니다. 순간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그래도 잊지는 않았구나. 바빠서 그렇겠지. 사는 게 팍팍해서 제 식구 챙기기도 버거울 거야. 그렇게 스스로를 위로하고 또 위로했습니다. 어미 마음이라는 게 참 미련하지요. 저는 그 돈을 들고 주섬주섬 외투를 챙겨 입었습니다. 제 생일이지만 저는 아들이 어릴 적부터 가장 좋아하던 소갈비찜을 제 손으로 직접 해 먹이고 싶었습니다. 시장 정육점에 들러 우리 아들 해줄 거라 제일 좋은 놈으로 줘요 하고 큰 소리도 쳤습니다. 얼굴을 보고 따뜻한 밥 한 끼 같이 먹으면 이 서운한 마음도 우리 사이에 흐르는 어색한 거리감도 눈 녹듯 사라질 거라고 그렇게 믿고 싶었습니다. 그것이 제 환갑날의 유일한 그리고 가장 간절한 소원이었습니다. 제 작은 반지하 방은 곧 맛있는 냄새로 가득 찼습니다. 보글보글 간장이 졸아드는 소리는 세상에서 가장 정겨운 음악처럼 들렸습니다. 핏물을 빼고 기름을 걷어내고 밤과 대추를 넣으며 저는 민수의 어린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이 냄새만 맡아도 부엌 문턱이 닳도록 들락거리며 엄마, 언제 다 돼? 하고 칭얼대던 제 아들. 그 기억 하나만으로도 지난 세월의 고단함이 눈 녹듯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정성껏 만든 갈비찜을 몇 번이나 맛보고 나서야 저는 가장 좋은 보온 도시락에 옮겨 담았습니다. 행여나 식을세라 수건으로 도시락을 감싸고 제 옷 중에서 가장 깨끗하고 낡지 않은 외투를 꺼내 입었습니다. 거울 앞에 서니 흰머리가 희끗희끗한 늙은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 민수가 부끄러워하진 않을까 처음으로 그런 생각이 들어 저는 멋쩍은 손길로 머리를 몇 번이나 쓸어 넘겼습니다. 버스를 두 번 갈아타야 하는 먼 길이었습니다. 버스 창밖으로 제가 젊음을 바쳤던 공장 지대와 낡은 주택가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한때는 저곳의 불빛 하나하나가 민수를 키워내는 희망이라 생각했지요. 버스가 신도시로 접어들자 풍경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낯선 이름의 고층 아파트들이 하늘을 찌를 듯 솟아 있었고 길에는 값비싼 외제차들이 즐비했습니다. 여기가 정말 내 아들이 사는 세상인가 가슴이 쿵쾅거렸습니다. 버스에서 내려 아들의 아파트 단지 앞에 섰을 때 저는 잠시 숨을 골라야 했습니다. 거대한 문과 번쩍이는 로비, 조용한 대리석 바닥은 제가 사는 세상과는 너무나 다른 곳이었습니다. 경비원의 의심스러운 눈초리를 애써 피하며 동호수를 찾아 엘리베이터에 올랐습니다. 소리 없이 올라가는 숫자들을 보며 저는 품에 안은 도시락을 더욱 굳게 끌어안았습니다. 이 온기만 전해주면, 이 따뜻함만 나눌 수 있으면 괜찮을 거라고요. 마침내 아들의 집 현관문 앞에 섰습니다. 최신식 도어록 앞에서 한참을 망설이다 떨리는 손으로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딩동하고 울리는 벨 소리가 너무나 생경했습니다. 잠시 후 화면 너머로 며느리의 목소리가 들렸고 이윽고 문이 열렸습니다. 화사한 실내복 차림의 며느리는 저를 보고는 반가움보다 당혹감이 가득한 얼굴이었습니다. 어머니, 어쩐 일이세요? 연락도 없이. 연락도 없이. 그 한마디가 제 발을 문지방에 묶어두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초대받지 않은 손님이 된 기분이었습니다. 내가 그냥 민수 얼굴도 보고 이거 민수가 좋아하는 거라 좀 해왔다. 제가 어색하게 도시락을 내밀었을 때 안쪽에서 방문이 열리며 아들 민수가 나왔습니다. 제 아들은 잘 다려진 셔츠에 말끔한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를 본 순간 그의 얼굴에 떠오른 것은 기쁨이 아니었습니다. 엄마, 여기까지 뭐하러 와. 힘들게 전화하지 그랬어. 아들의 목소리는 걱정이 아니라 희미한 책망처럼 들렸습니다. 그 순간 아들의 얼굴에서 저는 평생 한 번도 본 적 없는 아주 낯설고 불편한 표정을 읽었습니다. 문은 활짝 열리지 않은 채 저와 아들 내외 사이에는 어색하고 무거운 공기만이 가로놓여 있었습니다. 제가 가져온 따뜻한 온기는 문턱을 넘지 못하고 복도의 차가운 공기 속에서 길을 잃고 있었습니다. 문턱 하나를 사이에 두고 아들과 마주섰던 그 순간이 제게는 영원처럼 길게 느껴졌습니다. 제 아들의 낯선 표정 앞에서 저는 마치 길을 잃은 아이처럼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어색한 침묵을 깨고 싶어 애써 밝은 목소리를 냈습니다. 식기 전에 얼른 먹어야지. 너 이거 제일 좋아하잖니. 엄마가 큰맘 먹고 한우로 했다. 제 말에 아들 민수는 대답 대신 힐끗 아내의 눈치를 살폈습니다. 제 평생에 아들이 제 눈치가 아닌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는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잠시 후 며느리가 조심스럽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저희 오늘 저녁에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요. 민수 씨 회사 대표님 뵙기로 한 자리라. 미슐랭 식당에 예약까지 다 해둬서 취소할 수가 없어요. 미슐랭.
낯선 단어가 제 귀를 맴돌았습니다. 무슨 뜻인지는 몰라도 제가 정성껏 싸온 갈비찜이 끼어들 자리는 아니라는 것쯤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 그랬구나. 그럼 이거라도 내일 아침에 데워서 먹으렴. 제가 구차하게 다시 도시락을 내밀자 며느리는 곤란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저희 입맛이 변해서 요새 이런 기름진 건 잘 안 먹기도 하고요. 식으면 맛도 없을 텐데 마음만 감사히 받을게요. 어머니, 마음만 받겠다. 그 말이 제 심장을 칼로 베는 것 같았습니다. 제 청춘과 맞바꾼 이 음식을, 제 세월이 담긴 이 정성을 그저 기름진 거지라 말하는 며느리와 그런 아내를 말리지 않고 서 있는 아들. 저는 그 순간 할 말을 잃었습니다. 따뜻했던 도시락은 이제 제 손에서 천근만근의 돌덩이처럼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민수가 제게 다가와 제 낡은 외투 주머니에 무언가를 푹 찔러 넣었습니다. 두툼한 봉투의 감촉이 느껴졌습니다. 아들은 제 눈을 마주치지 못하고 바닥을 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이거 이거 보태서 친구분들하고 맛있는 거 사 드셔. 응? 저희가 정말 시간이 없어서 그래. 죄송해요, 엄마. 아들은 미안하다고 했지만 그 얼굴엔 미안함보다 이 상황을 빨리 벗어나고픈 초조함이 가득했습니다. 가져가거라. 내 돈 받으려고 온 거 아니다. 제 목소리는 저도 모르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민수는 제 손을 뿌리치다시피 하고는 아내와 함께 서둘러 신발을 신었습니다. 현관문이 열리자 두 사람의 몸에서 풍기는 값비싼 향수 냄새가 제가 들고 온 음식 냄새를 집어삼켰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어머니, 조심히 들어가세요. 철컥, 차가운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가 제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그 문 앞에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잠시 후 소리 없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 층으로 내려오는 내내 번쩍이는 강철 벽에는 낡은 외투를 입은 늙은 여자 하나가 도시락통을 든 채 비치고 있었습니다. 돌아오는 버스에 앉아 저는 창밖을 보지 않았습니다. 눈물은 나지 않았습니다. 너무 거대한 슬픔 앞에서는 눈물조차 길을 잃는 모양입니다. 그저 버스는 달리고 저는 텅 빈 제 마음처럼 텅 빈 창밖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제 인생 전부가 담긴 갈비찜은 제 무릎 위에서 차갑게, 아주 차갑게 식어가고 있었습니다. 차가워진 갈비찜을 들고 텅 빈 집으로 돌아온 그 밤, 저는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제 발소리가 텅 빈 방을 울렸고 낮에 음식을 하며 피어올랐던 온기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방 안의 공기는 제 마음처럼 차갑고 축축했습니다. 식탁 위에는 제가 가져온 갈비찜 도시락과 아들이 제 주머니에 쑤셔 넣었던 두툼한 돈 봉투가 놓여 있었습니다. 하나는 제가 아들에게 바친 인생이었고 다른 하나는 아들이 제 인생에 매긴 값이었습니다. 저는 불도 켜지 않은 채 창가로 다가갔습니다. 반지하의 작은 창문은 세상을 보여주는 대신 어둠 속에서 저를 비추고 있었습니다. 창문에 비친 것은 민수 엄마가 아니었습니다. 평생을 잊고 살았던 누구인지 모를 낯설고 늙고 지친 한 여자, 바로 김혜자라는 제 이름의 주인이었습니다. 아, 그랬습니다. 제 모든 것을 먹고 자란 아들의 세상에 더 이상 늙고 병든 저는 없었습니다. 저는 그저 아들의 세상 밖에 남겨진 낡은 과거일 뿐이었습니다. 평생을 바친 사랑의 대가가 이토록 허망한 것이라는 걸 깨닫자 심장이 쿵 하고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식탁으로 돌아와 차갑게 식어버린 도시락 뚜껑을 열었습니다. 고소했던 냄새는 사라지고 하얀 기름만 굳어 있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갈비 한 점을 집어 입으로 가져갔습니다. 입안에 퍼지는 것은 달콤하고 고소한 맛이 아닌 차갑고 비릿한 슬픔의 맛이었습니다. 제 인생의 맛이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따르릉 따르릉 방구석에 먼지를 뒤집어 쓴 채 놓여있던 낡은 유선 전화기가 요란하게 울렸습니다. 저를 찾는 전화가 끊긴 지 수십 년은 된 것 같은 전화기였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수화기를 들었습니다. 여보세요? 어머, 혜자니? 나야. 예전에 시장 골목 세탁소 옆에서 같이 일했던 순영이 엄마. 기억나? 잊고 있던 목소리, 그리고 잊고 있던 이름이었습니다. 혜자, 민수 엄마, 아주머니, 사모님이 아닌 온전한 제 이름 석자가 수화기 너머에서 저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버스에서도 차가운 복도에서도 나오지 않던 눈물이 제 뺨을 타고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목이 메어 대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혜자야, 왜 말이 없어? 잘 지내는 거지? 오늘 시장에서 네 생각나서 전화 한번 해봤다. 친구의 따뜻한 목소리에 저는 겨우 목구멍을 비집고 나오는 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응, 나 혜자야, 나 여기 있어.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제 이름을 되찾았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아들을 원망할 힘도 제 자신을 연민할 기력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희미해진 민수 엄마라는 그림자 뒤에서 나와 김혜자라는 이름으로 살아보려 합니다. 제 길고 서툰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